안녕하세요 여러분, 브라운샵입니다. 오늘은 제가 다시는 없을 특판 박스를 두 박스를 준비를 해갖고 왔는데요. 일단은 도안 퀄은 장담을 못 드릴 것 같은데 양은 정말 장담 드릴 수 있게 엄청 많이 갖고 왔고, 각각 가격은 8,000원씩이고 배송비 미포함 8,000원인 거지 반택포 10,000원, 편택포 12,000원입니다. 두 개 다 가격은 동일하고요. 도안만 다릅니다. 양도 같아요. 지금부터 구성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A박스를 먼저 보여드릴게요. 일단 여기에는 두부 핑크알님 출처, 두부 핑크 도넛 떡메가 한 권이 들어가요. 그리고 이런 소아언니 출처 폰세님 도안 아이가 하나 들어가고 인스 한 세트 들어가고요. 이런 소아언니 출처 뽀야 인스 한 세트, 이런 소아언니 출처 인스 한 세트, 소아언니 출처 인스 한 세트, 소아언니 출처 하트 인스 한 세트. 이거 진짜 실물이 너무 이쁩니다. 그리고 이런 레이님 출처 인스 한 세트, 민종님 출처 이런 곰 3마리 도무송 한 세트, 이런 민종님 출처 달달님 도안 한 세트, 요거는 출처가 라솔리님 출처 <laughs> 도무송 한 세트, 그리고 이런 소아언니 출처 도무송 한 세트, 소아언니 출처 키치 이렇게 들어가고요. 민종님 출처 뽀니 한 세트, 이런 민종님 출처 뽀니 한 세트, 이런 레이님 출처 까미 이렇게 해서 꽉 차게 들어가고요. 그리고 이쪽은 이렇게 상원님 출처로 알고 있는 키치 한 세트, 이건 니셔리 출처로 알고 있는 하티 한 세트, 이거는 니타님 출처 마감용 한 세트, 마지막으로 민종님 출처 퐁포카 한 세트 이렇게 들어갑니다. 그 다음 B박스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일 먼저 이런 출처 모르는 모찌 떡메가 한 권이 들어가고요. 그리고 이런 똑같이 소아언니 출처 이런 인스 한 세트, 소아언니 출처 인스 한 세트, 소하언니 출처 이런 인스 한 세트, 이런 니셔리 출처로 알고 있고요. 한 세트, 니셔리 출처 한 세트, 레이님 출처 한 세트, 이거 민종님 출처 이거 진짜 귀여워요. 이거 한 세트, 그리고 이런 민종님 출처 달달님 도안 한 세트, 이런 소아언니 출처 키치 방금 보셨던 거 한 세트씩, 이거 레이님 출처 한 세트, 이런 민종님 출처 한 세트, 이런 소하언니 출처 이렇게 뽀니 한 세트, 이렇게 또 꽉 차게 양은 똑같아요. 이렇게 들어가고요. 그리고 이런 출처를 모르는 키치 한 세트랑 이런 사원님 출처로 알고 있는 키치 한 세트, 이런 니셔리 출처로 알고 있는 하티 한 세트, 이런 예지님 출처 스시베어 한 세트, 마지막으로 똑같이 민종님 출처 퐁포카 한 세트, 이렇게 해가지고 총 반택포 10,000원이고요. 각각 구매 원하시는 분은 댓글에 구매 원하신다고 달아주시면 오픈 채팅방 링크 달아드리겠습니다. 부모님 동의를 꼭 받고 와주세요. 그럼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